아. 뭐야 그거?
잠깐만. 야, 망했어. 빨리 빨리 빨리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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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, 망했다. 잠깐만. 잘 그려줘.
아유, 아무렇게나 해봐. 아. 뭐야 그거?
잠깐만. 아, 망했어.
아, 잠깐만. 잠깐만. 이게.
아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형. 잘 생각해봐.
봐도 돼?
잘 생각해.
잘 생각해봐요.
잘 생각해야 돼. 봐봐. 애기. 아니.
어? 응, 진짜 애기.
코알라? 아니야, 아니야, 애기 아니야.
인형, 인형. 인형 들고 있어요. 인형?
카칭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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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우와! 야, 너 진짜 잘한다.
어떻게 알아?
그거 어떻게 아는 거야?
처음에 카친이 그 인형 들고 있었잖아. 생각나.
바이바이. 이걸 보고 카친이라고 말한 게 대단한데?